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능평리 신축빌라 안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현장은 150세대 대단지 안에 있는 단지 형성이 너무 잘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지금 현재 잔여세대 몇 개 남지 않았어요. 근데 분양가가 2억 초반대입니다. 실입주금도 부담 없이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실입주금에 대해서는 자세히 전화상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실 공간도 이렇게 화이트 계열로 wainscoting이 되어 있고 화사하게 그린 컬러 실크 벽지로 되어 있어서요. 거실도 화사한 느낌이 나고 인테리어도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바닥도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요. 마감이 굉장히 깔끔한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도보 5분 정도 걸어 내려가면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강남 사당역, 광화문 가는 버스를 한 번에 타실 수가 있어서 교통도 좋고 대단지 안에 있고 또 실내 인테리어도 너무 예쁜 신축빌라입니다. 여기 현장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좌측에는 일괄소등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신발장 3칸 되어 있고 바닥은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중문은 연동 3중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들어갔을 때 복도식 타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좌측에는 안방 공간이 있고 우측에는 작은 방 2개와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방을 지나면 좌측에 거실이 있고요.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저는 거실부터 안내 드리고 방 안내 드릴게요. 네, 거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으로는 그린 계열과 그레이 컬러로 화이트 실크 벽지로 천장에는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화이트 칼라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화사하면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공간은 이렇게 우측에 그레이 칼라 실크 벽지와 wainscoting 되어 있고 간접 조명이 되어 있는 이 공간에 아트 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좌측에 이제 이쪽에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 선호하시는 공간에 TV나 소파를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현장은 이쪽에 소파를 놓으시면 이렇게 전망이 멀리 산이 보이는 전망이 있습니다. 창호는 지인창호, LG 지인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보셨을 때도 전망이 좋은 신축빌라이고요. 주방도 화이트 컬러 싱크대로 되어 있고 하부장에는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LG 하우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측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 밥통이나 광파 오븐렌지는 이쪽에 놓으실 수 있게끔 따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싱크볼 바로 위에 주방창 되어 있고요. 상부장도 천정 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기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고 하측과 후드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주방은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식탁을 놓는 부분은 이제 이쪽에 식탁을 놓으셔도 되고 이 안쪽으로 식탁을 놓으셔도 됩니다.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 편하신 쪽에 식탁을 놓으시면 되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 세탁기 놓을 수 있게끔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린나이 1등급으로 보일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되어 있고요. 세탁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하고 다용도실 보셨고요. 복도형 스타일인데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간접 조명 무드등도 골드톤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지금 우측으로 이쪽 공간이 안방이에요. 근데 수납 공간들이 방마다 다 있어요. 안방 공간 되어 있고요. 안방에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안방의 시스템장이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옷 수납하시기에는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공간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생활하시기 좀 편하시게끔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할 수 있게끔 세면대에 샤워 수전되어 있고요. 블랙 칼라 거울 되어 있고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포세린 타일로 벽면에 마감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 화사하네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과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용하시기에는 편하실 것 같아요. 맞은편 쪽으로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도 수납 공간이 붙박이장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이렇게 옷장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두 칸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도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단자가 되어 있어서 건조로 사용할 수 있게끔 세면대하고 변기, 수납장도 넓게 잘 되어 있네요. 공용 욕실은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요. 작은 방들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왔네요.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 두 칸 정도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요즘에 이제 빌라가 신축 빌라도 2억 중후반대예요. 근데 여기 현장은 2억 초반대로 잔여 세대 몇 개 안 남아 있습니다. 초반대 신축 빌라이고요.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도보 5분 정도 걸어 내려가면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분당이나 성남, 광화문, 강남, 사당역 가는 버스를 한 번에 타실 수가 있고요. 인테리어도 요즘에 타운하우스에서 많이 활용하는 wainscoting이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도 화사하면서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가 대출 조건도 너무 좋습니다. 실입주금 부담 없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의 자세한 사항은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